안녕하세요. 김성견 목사입니다. 산돌 성경읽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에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율법의 골격, 즉 십 계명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선 십 계명의 서론이 중요한데요. 일 절, 이 절 보시면 여호와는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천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라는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이 단지 창조주, 전능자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그의 백성의 구원자라는 사실이 분명하게 드러나는 이름이라고 하겠습니다. 십 계명의 내용이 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소개되어 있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 이렇게 열 가지 계명이 되겠습니다. 십 계명 그 다음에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을 보면 내용이 잠시 전환이 되어 하나님의 임재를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비춰주고 백성을 대표로 모세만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장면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 이하부터 이십오 장에 이르기까지는 십 계명 내용을 좀 더 상세하게 펼쳐서 설명한 총 오십이 개의 율법 조항이 기록이 됩니다. 우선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은 십 계명에서 일 계명과 이 계명의 내용이 반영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긴다면서 신상은 절대 만들지 말 것을 금지하고 있고요. 또 제단은 어떻게 쌓는지, 제단에서 유의할 점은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기본적으로 그 당시 다른 우상숭배, 이교도들의 종교 행위와 구별된 방식을 제시하고 있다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십 계명에 대해서 큰 틀에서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십 계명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지 방법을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에요. 일에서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것인가, 그리고 제오 계명에서 열 번째까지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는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나중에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님께서 새 계명을 주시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은 굳이 새 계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을 반복하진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하나로 융합하시는데요. 예수님처럼 누군가를 서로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십계명에는 하지 말라는 말씀이 유독 많습니다. 자꾸 하지 말라고 하니까 부정적으로 들리고 금지하고 속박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는 근본적으로 사랑의 언약 관계라는 것을 고려해 본다면 사랑의 기본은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에 기초하고 있습니다. 사랑한다고 말은 계속하는데 심지어 선물도 많이 주는데 정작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계속해요. 하지 말라는 일을 계속합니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사랑은 선의나 호의를 베풀기보다 조심하고 존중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계명에서 안식일에 대한 설명이 가장 깁니다. 이스라엘이 제사장 나라라 함은 결국 안식 공동체, 즉 하나님과 백성이 영원한 사랑의 교제를 누리는 공동체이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으로 넘어가면 종에 대한 율법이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많은 법 중에 종에 대한 얘기를 하나님께서 먼저 꺼내시는 데는 이유가 있죠. 이스라엘 백성은 종살이에서 자유를 얻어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종이 자유를 얻었다는 것은 쉼, 즉 안식을 얻었다는 의미이고 이것은 제사장 공동체, 즉 안식 공동체의 핵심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십일 장의 종에 대한 율법은 안식일에 대한 계명이 확장됐다고 이해할 수 있어요. 율법은 안식일에 대해 조항을 풀기 전에 보다 근본적으로 안식을 실천하는 사회, 공동체의 방향성을 먼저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종이 자유인 신분을 얻는 안식년 제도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대에는 빚을 노동으로 대신 갚는 경제활동이 보편적이었기 때문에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이 굳이 노예 제도를 폐지하라고 말씀하시진 않습니다만 그 대신 그 시대 관습과 경제 문화 안에서 인간의 존엄과 자유를 추구할 실제적인 지혜, 그 방향성을 제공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 외 다른 조항들도 보시면 고대 사회의 노예 제도나 여성 인권을 생각해보면 율법은 확실히 다른 차원의 사회 정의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인간을 평등하게 또 존엄하게 대우할 것을 말할 때는 두 가지 전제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우선 첫 번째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는 진리이고요. 또 한 가지는 모든 사람은 죄인이기 때문에 너 나 할 것 없이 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진리입니다. 그래서 율법은 누구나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도록 이스라엘을 안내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십이 절 이하에는 상해 사건에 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제육 계명 살인하지 말라에 대한 내용이 확장됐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율법은 고의적인 사건과 우발적인 사건을 구분합니다. 고의적인 사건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대응합니다. 십사 절 보시면 성전 제단을 붙잡고 있는 사람은 손댈 수 없다는 고대 통념이 있는데 그것도 깨뜨리고 그 사람 반드시 처형하라고 하나님이 명하십니다. 종을 때려 죽여도 처형당합니다. 종이라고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만약에 종에게 상처를 입혔으면 그 종은 풀어줌으로써 보상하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인신매매범, 납치범, 부모를 저주하는 죄 모두 처형으로 다스립니다. 그 외에 짐승이 사고를 쳐서 또 다른 짐승이나 또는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죽이게 되면 그 주인에게까지 철저하게 책임을 묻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그 동물의 주인도 사형당할 수 있습니다. 이제 출애굽기 이십이 장으로 가면 우선 일 절에서 십오 절에는 도둑질을 하지 말라는 계명이 확장되어 설명되어 있습니다. 내용 중에 흥미로운 점은 도둑을 막다가 도둑을 죽이게 되면 죄가 없다고 하는 이 절 말씀인데요. 어, 이 전제가 있습니다. 밤중에 어두울 때 괴한이 들어오면 이게 도둑인지 나를 해치러 온 사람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정당방위로 싸우다가 죽이게 된 것은 우발적인 사건으로 처리를 합니다. 그러나 삼 절에 보면 해 돋은 후, 그러니까 낮에 빛이 있을 때 도둑을 죽였다고 한다면 그것은 과잉 대응으로도 판단될 수 있기 때문에 죄가 있다고 하나님께서는 판단하십니다. 이십일 장부터 봐왔듯이 하나님은 인간 생명의 존엄을 놓치지 않고 계시는데요. 저는 이렇게 요약을 하고 싶어요. 하나님께서는 강력한 처벌과 차별 없는 존중의 균형을 이루고 계신다. 그리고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는 음란죄에 대한 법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적, 육적 음란한 모두를 다루고 있는데요. 성범죄에 대해서 가해 남자가 책임지게 하되 어떤 방식으로 보상을 받을지는 여자 편에서 결정할 수 있는 선택권이 있다는 것이 주목할 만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에는 짐승과의 행음을 처형으로 엄벌하는데요. 욕망을 위해서 인간을 격하시키는 죄이기 때문입니다. 그 외에 우상숭배에 대해서도 죽음으로 경고하고 있는데요. 우상숭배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영적 음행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고대 근동의 이교 풍습에 의하면 종교 활동은 어떤 식으로든 음란한 행위와 연결이 되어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상숭배에는 영, 육, 음란이 동시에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이 두 가지를 하나로 묶어서 다루고 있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일 절과 이십칠 절을 보면 이웃들은 물론 나그네와 과부, 고아를 향한 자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자비를 잃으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칼로 치시겠다고 경고하시는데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실천한다는 것은 그 자비하심 덕에 구원받은 이스라엘 제사장 나라의 핵심 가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서는 하나님은 희생 예배보다도 자비, 인애를 원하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제사장 나라인 이스라엘은 제사 예배만 잘 드리는 나라가 아니라 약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잘 드러나는 나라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에는 이스라엘의 모든 첫째가 다 하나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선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 말씀처럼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장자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고백하는 의미가 있고요. 그리고 유월절 어린 양처럼 장차 하나님의 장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심으로 구원받은 성도들 모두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상속자, 장자가 됨을 예표하는 율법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이십이 장까지의 내용 살펴봤습니다. 그럼 전 여기서 인사드리고 내일 다음 내용과 함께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